이번 주는 감사는 은혜다. 그러면 제일 먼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감사함 일 절 봅니다. 선하심과 인자하심입니다. 선하심이라는 것은 좋은 것 주심, 노하지 아니하심. 하나님은 그렇게 잘못해도 안 때린다 그 말이에요. 그게 바로 선하신, 노하기를 더디하고 좋으신 하나님이시고, 더 나아가서 인자라고 하는 것은 친절하다, 더 나아가서 사랑하다 뜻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은 일시적인 사랑이 아니에요. 영원함이라고 그랬습니다. 영원함, 끝까지 사랑함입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한결같은 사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대적들의 손에서 건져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감사 은혜예요. 오늘도 안전하게 무사하게 하나님의 전에 와서 예배드린 것은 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그리고 사 절 보세요. 광야 사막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이런 환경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 이곳에서 건져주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할 때 길이 있었습니까? 나침반이 있었습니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낮에는 구름기둥 가는 대로 따라가면 됩니다. 밤에는 물기둥 가는 대로 따라가면 됩니다. 오늘날 우리의 모든 믿음의 자녀들의 삶이 하나님 말씀 따라서, 하나님 주신 은혜 따라서 여러분 우리는 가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오 절 봅니다. 주리고 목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 안에서 피곤하며, 이것은 내 모든 신앙이 바닥칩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들이 먹지 않는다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다면 건강한 신앙생활 할 수 없습니다. 넘어집니다. 쓰러집니다. 기력이 쇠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의 능력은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더 나아가서 영혼을 소생케 하고 마음의 기쁨과 눈을 밝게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감사 은혜는 바로 기도 응답해 주십니다. 육 절 봅니다. 이에 그들이 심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하나님 우리에게 엄청난 무기를 주었습니다. 기도라는 무기입니다. 이 무기를 사용하여서 어떤 환경에 바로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이겨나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부르짖는 기도가 어떻게 되었을까? 육 절 하반절입니다. 그들의 고통에서 건져주셨습니다. 응답해 주셨습니다. 사십 년 광야 생활 다 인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칠 절입니다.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에 이르게 하시며 가장 최적의 길, 지금 내가 보기에는 너무나 질뻑거리고 고난의 길 같지만은 어마어마한 축복길이 있을 것이다. 또 기도는 기적을 일으킵니다. 팔 절 봅니다. 여호와 인자하심과 인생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내가 찬송하리라. 기적, 기적입니다. 그리고 바로 감사 은혜는 좋은 것으로 채워집니다. 구 절입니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리라. 은혜와 사랑과 모든 것들 사모해야 됩니다. 주린 영혼이 돼야 돼요. 그랬을 때 차고 넘치는 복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는 범사의 모든 상황 가운데 감사가 넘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